그냥 간단하게, 그냥 편하게.
네, 진짜 진짜 그냥 짧게.
지금 이 상황을 프리스타일로.
비트도 없이요.
그거 똑같은 거 아니에요?
그래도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온다 온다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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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안녕하세요.
늦어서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성균관대학교 스포츠과학과 19학번 성대 박신혜 이수빈입니다.
네, 저는 성균관대학교 화학공학 고분자공학부에 재학 중인 20학번 성대 김보라. 아, 그래서 오늘 옷도 약간 연보라색으로 입었죠. 이채현입니다.
와! 현아, 오늘 뭐 하는지 알아?
아, 우리 오늘 동아리 보러 간다고 했던 것 같은데.
우리를 약간 부르는 노래가 들리는데? 다스름.
아, 다스름.
저는 국악 동아리 다스름의 악장 맡고 있는 강신주라고 합니다.
오! 와! 이거는 어떤 악기예요?
대금이라고 소금 대금 이렇게 작은 거랑 큰 거 있는데 이거는 큰 거라서 대금이라고.
소금도 있어요? 한번 불어주실 수 있어요? 이거 다 이렇게 생기면 다 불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거 똑같은 거 아니에요?
그래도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큰일 났네.
아니면 할 수...
아니면 할 수 있는 분 있어요?
제 악기가 아니라서 소리가.
와, 악기 아니신데도 그래도 꽤 하신다. 빨리 빨리.
죽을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할게요. 네.
배운 지 얼마나 돼요?
아니, 1년 정도밖에 안 됐어요.
1년이면 되게 잘하는 거 아니에요?
동아리 들어오셔서 배우시게 된 거예요?
그렇죠.
아, 원래 하나도 못하다가?
네, 아예 모르다가.
아, 저는 이런 게 좀 마음에 드는데.
얘는 25연 가야금이고요.
오, 어. 아,
아, 그냥 취미로 하신 거세요?
아, 네. 고등학교 때 동아리를 했어서 그때 가야금 처음 배우고 개인 가야금이 따로 있어서 동아리에 들어와서 계속 하게 됐어요.
아, 이게 본인.
아니요, 이거는 비싸.
아, 얘는 얼마 정도?
이거는 싸게 한 200만 원 주고
중고로 사서.
아, 그래서 개인 거 안 쓰시고 학교 걸로.
되게 전문적이신 것 같아요.
이분만 지금!
네. 아, 어떻게 된 거죠?
아까 소금도 하시고 피아노도 하시고 그냥 그냥 악장 하세요.
완전 만능 하시고. 네.
했었어요.
아, 지금 이거 동아리 몇 년째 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저는 오래됐어요. 대학원생인데.
그러면 몇 학번?
저 대학원 20학번입니다.
아니요,
오늘 할 곡을 약간만 맛보기만 보여드리면.
우와.
이 정도만?
역시 피아노 치는 남자는 약간 좀 달라요.
좀 다른 것 같아요.
저희 한번 체험해 볼 수 있는 악기 이런 게 있을까요?
저희가 좀
제가 또 약간 손재주가 좋아서.
가야금 이제 앉은 자세에서 두 손을 사용해서 하는 건데 손으로 계란을 쥔 것처럼 이렇게 하시면 돼요. 반으로 잘라서 왼손은 여기에 오른손은 여기에 넣어주시면 돼요. 그대로 그냥 뜯으시면 돼요.
아, 그리고 이거 누르면
음이 올라가요.
오.
아니, 같은 줄을 안 눌렀어. 왼손으로 얘를 잡아주고 오른손 팔을 잡고.
그리고 저희 동아리 이렇게 다양한 국악기들 체험해 볼 수도 있고, 저도 이제 처음 와서 하지만 다들 처음 와서 하는 분들도 다 배울 수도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저희 동아리가 이렇게 앉아서 할 수 있는 좌식 동아리이기 때문에 쉴 때나 공간이나 이런 데 와가지고 편하게 쉬면서 많은 동아리 생활 재밌게 다 같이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다음 동아리 어디죠?
SMC요.
무슨 약자지?
성균
마이크?
Peace 깔끔하게 닦아줄게 비전에 You can be 말이 많지만 비트 위에 올리면 rap shit.
거기서 시간을 좀
그럼 바로 공연 가능한 거예요?
바로 공연부터요. 승현이의 프리스타일.
한번 볼까요?
진짜요?
정말요?
네.
네, 간단하게 편하게.
진짜 짧게.
지금 이 상황을 프리스타일.
비트도 없이요?
어떻게 해주세요.
네, 랜덤으로.
이게 너무 어려운데?
쩔?
Yeah. 눈 감을게 no you 아무 다뤄본 건 이지 않아. 다름없게 뱉음에도 다르단 걸 알아. 또 갈아볼게 목소리 나 깔아놓고 너네 위다 Sky cannot be my limit. 난 이미 예정돼 있지. 급이라도 맞춰주겠지.
에이스 같은 존재신가 봐요.
랩 팀장이에요.
아, 그럼 팀이 몇 개 있어요?
랩 있고 프로듀싱 있고 이게 있어요. 원래 보컬 팀도 있는데 규모가 작아가지고.
그치요.
아니 근데 두 명이나 지금 무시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컬 없으면 안 되잖아요.
보컬 없으면 안 돼서 보컬 팀장을 시키려다가 팀이라기엔 너무 규모가 작아서
아, 너무 너무 슬픈 거 아니에요?
보컬 팀장 임명하겠습니다. 보컬분들 많이 필요해가지고 노래 부르시는 분들도 많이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맞아요.
아, 근데 보컬 팀도 있어요. 랩하는 사람들 모이는.
근데 아무래도 음악 파이가 조금 막 합쳐지고 그러다 보니까 다양한 음악들 하고 있죠.
맞아요. 요즘은 발라드 부르시는 분들 랩도 하고 그러잖아요. 국힙 원탑 누군지 아세요?
아이유. 아이유.
혹시 아이유 팬이세요?
맞죠.
랩했잖아요.
맞아요. 들어보셨어요? 한번 해보실래요?
아니, 너무
아, 근데 지금 남자분들 많으신데 여자분이 혹시 동아리 혼자?
아니요, 저 말고 한 분이 계시고 다른 네, 근데 직접적으로 활동하시는 여성분들은 크게 많지는 않아요.
신입생들도
유령회원.
네, 저도 원래 유령회원이었다가 아, 그거는
오늘 방송한다니까 오신. 네, 한번 들어볼까요? 무슨 노래 가능하세요?
아니요.
잠깐만,
저보다는 이제 팀장 했으니까 구성상 보컬팀.
그러면 듀엣!
자꾸만 네가 날 못 살게 구는 게
아! 아니에요, 너무 잘하셨어요. 어떠셨어요, 승현 씨?
아, 잘하시네요.
큰 음악 좋아하시는 분들 아니면은 음악 좋아하시는 분들 그냥 아무나 들어오셔서 직접 하셔도 되고 그냥 들으셔도 되고 자유롭게 그냥 다 같이 모여서 즐길 수 있는 동아리입니다. 많이 들어와 주세요. 감사합니다.
저희 다음 어디죠?
다음은 Rave.
근데 제가 그 19년도에 실제로 축제를 진행하셨다고 들었는데 실제로 참여를 하셨나요?
네, 저는 무대를 다 올라갔었죠.
실제로 디제잉도 하시고?
아, 네.
그 축제 마지막 부분을 항상 담당하시는 그 팀이 Rave였던 거죠?
아, 예, 그쵸.
저기 보니까 지금 실제로 장비들이 있는 것 같은데 저희도 한번 도전해볼
수 있을까요?
아, 예, 그러면은 뭐 제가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사실 DJ라는 거는 크게 어려운 게 아니라요.
네.
어떤 곡을 틀고 다음 곡으로 이제 넘어가는 게 DJ인데 제가 이제 두 가지를 이을 거예요. 불타오르네라는 곡 아시죠?
네, 네, 알죠, 알죠.
눈누난나라는 곡을 한번 이어볼 건데 사실은 DJ라고 해서 별게 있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호응 같은 걸 유도하고 이제 그런 퍼포먼스 같은 거를 담당하는 게 DJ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혹시 디제잉을 아예 모르시는 분들도 들어오셔가지고 배울 수 있는 건가요?
네, 실제로 저 같은 경우에도 원래 DJ 할 생각이 1도 없었거든요. 약간 발만 담그려고 했는데 너무 재밌다 보니까 이게 그냥 푹 담가버려진 약간 절여진.
부원들 보니까 외국인 분도 계세요.
네, 저
아, 맞아요. Sally, introduce yourself.
전 파키 사람 세렌이라고 합니다. 한국어 잘 못하지만.
완전 잘하시는데요?
아니.
진짜 잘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언제 들어오셨어요?
이번 학기.
아,
네, 이번 학기 신입.
아니, 저 2학년.
실제로 DJ 하실 줄 아세요?
아니요, 저 기획팀에.
아,
팀. 지금 Rave에 그럼 무슨 팀이 있는 거예요?
레이브에는 기획운영팀, DJ팀, 아트팀, 대외협력팀이 있고요. DJ팀은 그냥 DJ하고 레슨 해주고, 아트팀은 그냥 포스터 만들거나 홍보 영상 만들고, 기획운영팀은 저희가 이제 파티 같은 거 뒤에 포스터 보시면 그런 파티 기획하고 운영하는 역할하고, 대외협력팀은 다른 타 동아리나 타 기업하고 협력해가지고 다른 재밌는 일 만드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10초 동안 이제 신입생들 많이 들어와 달라고 Rave로 시작!
지금 코로나 상황이라 많이 못 모이고 계신데 저희 Rave는 지금 온라인으로도 많이 기획하고 있고 유튜브 콘텐츠도 많이 기획하고 있으니까 오시면 후회 없.
최고의 동아리라는 뜻인가요?
베스트, 베스트, 베스트.
네, 혹시 팀이 여러 개로 나눠 있는 건가요?
네, 저희 6개로 나눠져 있어요.
저희 waacking이랑 locking이랑 popping이랑 하우스랑 또 뭐 있죠? Breaking이랑 힙합!
그러면 혹시 저희가 그 6개 중에 그나마 저희가 할 수 있는 것으로 하나 배워볼 수 있을까요?
너무 좋죠. 여기 또 waacking 팀장이 계세요.
아, 근데 제가 약간 걸어다니는 목밥 인형이거든요.
저는 춤을 춰본 적이 없어요.
예, 애초에 춤이 이렇게 어려운 그런 게 아니라.
한번 해볼까요?
Waacking이라고 하시면 다들 뭐 흔히 알고 계시는 이제 막 이렇게 손 돌리는 이거를 아마 한번 같이 한번 알려드리려고. 이게 8박자로 나눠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손을 돌리는 이 동작을 해볼 건데, 첫 번째 한 박자에는 이렇게 손을 어깨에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 두 번째 이렇게, 세 번째는 이렇게 돌려서 올리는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원을 그리듯이 이렇게 올려줘야지 손을 돌릴 때
하나,
이걸 뒤로 이렇게 내려줍니다. 어깨 뒤로. 여기서 이게 귀 옆으로 와서 일자가 되게 하나 해야 돼요. 다섯, 다시 올려주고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내려주면 되는데요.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오, 셋.
네.
네.
여기 또
완전 잘하시는데? 이게 누구나 이렇게 들어와서 베스트 할 수 있다는 점, 그러니까 지원 많이 해주시고요.
네, 큰 그림이셨네요. 아니, waacking이 그나마 쉬운 거죠?
아, 꼭 그건 아닌데 우리 여기 저기 락킹 하는 친구가 있는데 락킹도 한번.
락킹 좋아요, 락킹.
아, 근데 지금 날씨 좀 좋아 보이는데 밖에 나가볼까요?
혹시 베스트 전용 베란다인가요?
네, 맞아요.
그러면 아, 저기로 가서 한번 해볼까요? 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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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락킹이 기본적으로 upbeat 동작이라서 매 비트마다 이렇게 위로 통통 튀겨주시면 돼요. 대충 기본기들 다 섞어서 보여드릴게요.
줄을 돌려서.
저희 그 마지막으로 제가 10초 동안 시간을 드릴 텐데
네.
준비 시작!
시작!
네, 저희 동아리 오시면 그냥 노래방에서 엉덩이만 흔들 수 있으시면 무조건 다 들어오시면 되니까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무조건 다 들어와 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와! 누가 흔들어와 베스트! 빨리 들어와!
다음 어디죠? 호그와트? 아, 뭐 하고 계셨어요, 지금?
마술 얘기하고 있었어요.
아, 이 친구도 마술에 쓰이나요?
저 보면 뒤에 토끼가 있잖아요.
네네네.
여기 보면은 포스터에 토끼 예전에 썼었어요.
비둘기처럼 모자 이렇게 뒤집으면 막 토끼 나오고 가능한가요, 지금?
네.
그 요즘 살아있는 걸로 하는 게 살짝 예민한 시기라.
아, 네, 그럼 지금은 뭐 살아있는 걸로 못하고 뭐 하세요?
저는 카드로, 그리고 여기선 동전으로 보통 이제 마술을 진행하죠. 이렇게 하니까 진짜 짠 거 같다, 우리. 근데 짠 거 아닌데 진짜 우리 그냥 하는 건데.
네, 짰죠?
아니, 샀어요.
어떤 마술을 할 거냐면은 제일 의심이 많으신 분께서 도와주시면 됩니다. 52장의 카드가 있거든요. 이 중에서 하나를 사용할 거예요. 숫자 카드가 있고 그림 카드가 있습니다. 그림 카드보다는 이런 숫자 카드, 하얀 면이 많은 숫자 카드로 골라주시면은 거기다가 사인을 받을 거예요.
아, 이거 괜찮아요?
오, 이렇게 굉장히 열심히 해주신 게 되게 감동이에요. 지금부터 그 카드를 이용해서 마술을 보여드릴 겁니다. 섞으면서 느꼈는데 한 중간 이쯤에 있어요. 살짝 위로 올라왔어요. 계속 위로 올라오는 중이에요. 이러면 사람들이 안 믿더라고요.
어떻게 믿어요?
그러니까요.
두 번째 있습니다. 아, 에이스 하트였죠?
네.
이거가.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중간에 카드를 넣어놓고요. 신호를 주는 게 중요합니다. 이러면 하나씩 하나씩 올라와요. 아직 이건 아니에요. 근데 오,
이게 원래 우와 이래야 되는 건가, 저희?
몰라요, 저도.
와! 진짜 신기해요. 네, 다음 마술 볼게요.
네.
마술 동아리가 아니라 약간 운동하시는 동아리 같아서 맨날 이렇게 가가지고 닭가슴살 드실 것 같고 약간.
맞아요.
제가 운동을 왜 하는지 아세요? 마술을 하는데 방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약간 막 그러고 막 방해하려고 하고 그러면은 저는 그냥 팔을 걷고 해요.
어머!
동전 마술을 할 건데 진짜 미국에서 쓰던 진짜 은화라서 3만 원이에요, 3만 원.
그럼 비싸겠네요, 이거?
진짜.
마술이죠. 없어졌네.
동전 두 개로 이제 마술을 할 건데 제 마술은 약간 좀 절차가 필요해요. 그냥 10을 셀 동안 눈 깜빡하지 말고 자세히 봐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아.
천천히 보여줘. 천천히 보여줄 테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둘, 셋, 넷, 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근데 이번에는 아까랑 좀 달라요. 아까는 동전이 이쪽으로 이동했잖아요.
네.
근데 이번에는 동전이 이쪽으로 해요.
저희가 딱 10초를 드릴 건데 10초 동안 동아리 PR을 해주시면 돼요. 준비!
네, 회장님.
시작!
이제 마술이라는 게 우리가 요즘같이 코로나 시국에서는 좀 힘든 거긴 한데 영상이나 이런 데서 되게 재미있는 부분이거든요. 여러분들이 마술이라는 새로운 취미생활을
야, 너도 CCC 할 수 있어.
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를 바라만 보던 너를 기다린다고 말할까. 지금은 집 앞에 계속 이렇게 너를 아쉬워하던 너를.